자, 오늘 CR-V 하이브리드 이 루프탑에 텐트가 달려 있는데요. 요거를 설치해서 오늘 하룻밤을 좀 저희 막내 아들과 자려고 해요. 그러면 이게 설치하는 게 굉장히 쉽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게 또 은근히 높아가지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이 지퍼를 열어야 됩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이거를 한번 친 적이 있죠. 여기에 이게 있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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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무 올라가면 그거 다 아냐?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저랑 저희 아들이 자기에는 뭐 충분할 정도의 공간이고요. 아래 매트리스가 깔려 있고요. 이제 저희는 여기다가 침낭으로 바닥을 깔고 이불을 덮고 잘 거예요. 깔아보겠습니다.
오, 개 무겁네.
자, 잠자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잠자리가 완성이 됐고요. 저는 여기서 잘 거고 <laughs> 우리 아들은 제 옆에서 잘 거예요. 그러면 잘게요.
끝. <laughs>
<laughs>
아야. <laughs> 응, 아빠도 잘 주무세요.
잘 자, 승민아. 응. 아. 네, 현재 시간 전 7시. 이렇게 잤는데요. 아들은 아직 꿈나라네요. 근데 진짜 장점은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이 매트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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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잘 잔 것 같습니다. 네, 빨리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텐트 접는 거는 혀가 꼬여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요거 그냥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접으면 돼요. 접고 커버 씌워가지고 닫으면 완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방 접습니다. 지금이 한 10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뒤집어 엎고 그리고 저 커버 씌우고 지퍼 닫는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시간이 좀 있으면 좀 더 재밌게 놀다 가면 좋을 텐데 좀 집안에 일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건 여기서 접고요. 바로 이어서 이 차량의 간단하게 주행 질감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번에 그 보여드렸던 그 영상 거기에 보면은 이제 실내 디자인 같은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거 지금 여기 링크 띄워드리는데 그거 확인하시면은 이 차량의 대략적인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저 텐트, 루프 텐트 하나 올려놓은 거밖에 차이가 없으니까 그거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요. 근데 루프 텐트가 올라감으로 해서 주행 질감에 약간 변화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잠깐 이 혼다 CR-V 하이브리드 루프 텐트 차량과 함께 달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다 CR-V 하이브리드 이 실내 디자인을 보면 직선이 많이 활용이 돼가지고 와이드한 공간감을 느끼게 해주고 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이 장점이죠. 이 honeycomb garnish, 대시보드에 달려있는 honeycomb garnish, 이게 되게 독특한 느낌의 분위기를 전달하고 있고요. 이 클러스터와 이 AVM 모니터의 구성은 좀 바꿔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뭐 페이스리프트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부분은 좀 개선을 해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혼다가 자랑하는 투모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직병렬 타입이고요. 평상시에는 이 모터 위주로 구동력을 발생시키고요. 그리고 또 엔진은 주로 이 발전기 모터를 돌리는 역할을 합니다. 구동 모터의 최고 출력이 184마력이고요. 엔진은 최고 출력이 146마력이에요. 평상시에는 184마력짜리 모터로 주로 구동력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합산 출력이 이렇게 의미가 크진 않습니다. 합산 출력이 대략 200마력 정도 된다 그래요. 근데 그게 그렇게 의미가 있지 않기 때문에 혼다에서도 합산 출력이 정확히 얼마다라고 공식적으로 홈페이지 같은데 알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근데 대충 한 200마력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코드랑 비슷해요. 엔진으로만 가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 그렇게 판단될 때만 엔진으로 구동력을 발생시키고요. 웬만한 구간에서 전부 모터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질감은 어코드랑 비슷하게 전기차 주행 질감이 많이 나요. 이렇게 이럴 때 슥 미끄러지듯이 가속이 시작할 때 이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지금 제가 한 3박 4일 동안 이 차를 시승을 하고 있어요. 저번에도 이 CR-V 하이브리드를 타면서 느꼈던 건데, 그리고 어코드 하이브리드에서도 마찬가지로 느꼈던 겁니다. 혼다가 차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밸런스 좋게. 그리고 어떻게 해야 주행 질감이 괜찮게 나오는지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 혼다가 뭐 어떤 분이 뭐 댓글로 모터스포츠에서 혼다가 어떤 위상을 차지하는지 모르고 뭐 주행 질감을 얘기한다, 뭐 이런 댓글도 있어요. 근데 아니 <laughs> 그거는 그거고 <laughs> 그건 그거고, 그러면 시승기 하는데 <laughs> 혼다 좋습니다 이러고 끝날 수는 없잖아요. <laughs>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댓글들 재밌어요. 어쨌든 혼다가 그분이 말씀하셨듯이 모터스포츠에서 아주 족적을 많이 남긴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 보니까 기술의 혼다라는 별칭이 있고, 그만큼 차의 주행 질감을 잘 조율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기본기가 상당히 좋다고 느끼고요. 그리고 또 뭐 시속 한 100km 정도의 실주행 속도에서 달릴 때 보면은 아주 차분하고 안정적인 주행 질감을 보여줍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얘는 지금 루프 텐트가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쩔 수 없이 루프 텐트가 달려 있는 만큼 무게중심이 살짝 올라와 있거든요. 그게 좀 느껴져요. 이전에 탔던 그 기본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 차량 비교했을 때 무게중심이 살짝 높다는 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워낙에 기본기가 좋고 세팅이 잘 돼 있어서 얘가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더라고요. 텐트가 달려 있으니까 제가 110 이상은 안 밟았습니다. 근데 100km, 110km 이렇게 달릴 때 느껴지는 그 안정감은 역시나 혼다의 이 기술이 대단하다라는 거, 그런 걸 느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차분해요. 차분하고 안정적이고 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고, 그리고 텐트가 달려 있어 가지고 천막 있잖아요. 커버 같은 거, 그런 걸 고박을 제대로 안 해놓으면은 그런 데서 좀 소리가 나긴 나요. 그러니까 텐트를 접고 나서 줄 같은 거, 그런 거를 제대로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정리하라고 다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다 제대로 정리를 해준다면은 소음도 별로 안 나요. 요게 툴레 기본바 위에다가 올라간 이게 툴레 텐트거든요. 그래서 이만큼이 비어 있잖아요. 루프랑 이제 텐트랑 요만큼의 공간이 비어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주행 중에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때릴 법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되게 조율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뭐 위에서 소리가 난다거나 불편하다거나 그런 건 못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살짝 높아졌기 때문에 약간 위가 뭐 좀 무겁다. 위가 무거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달릴 때 꺾으면은 위가 휘청휘청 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이 살짝 안 느껴진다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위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신경 쓰일 정도로 문제가 된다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워낙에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하고 또 스티어링 휠의 어떤 그 움직임 같은 것도 상당히 잘 해놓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주행에서는 깔 게 없어요. 어코드도 마찬가지고 CR-V도 마찬가지고 주행 질감, 뭐 브레이킹이나 뭐 이런 기본기들 있잖아요. 깔 게 전혀 없습니다. 워낙에 좋은 그런 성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단점이 송풍 시트. 송풍 시트가 없다거나 뭐 그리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없다거나 이 정도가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좋은 주행 질감을 느끼게 해준다. 그래서 그런 것들, 이 기본기 이런 게 이제 중요하신 분들이라면은 이 차를 구매하셔도 충분히 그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겠다. 그리고 또 영상 서두에 보여드린 것처럼 위에 있는 텐트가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3명, 어른 3명 정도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트렁크 공간, 이 혼다 CR-V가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넓거든요. 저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용해서 같이 차박의 취침 공간으로 활용하고 생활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면은 정말 최고의 차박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구성 상당히 좋은 상품성을 제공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월인데 여러분들도 캠핑, 지금 캠핑 시즌이잖아요. 가장 캠핑하기 좋은 달 5월 캠핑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구성, 툴레 텐트, 루프 텐트 설치하셔가지고 산으로 들로 바다로 캠핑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짧게 할게요. 뭐 이미 한번 시승 영상 한번 제작했던 거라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아마 혼다 파일럿 시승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안 타본 차가 뭐 CR-V 터보도 있고요. 그런 차량들 드리머스 활동 기간 중에 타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